자, B단계 19번 봅시다. 0에서 파이까지 정의된 함수에서 이 부등식 풀어달래. 이 부등식 풀어달래. 자, 그럼 천천히 해봅시다. 자, 이렇게 각도가 이상하면 치환시켜야 되는 거지. 그냥 평범한 문제입니다. 부등식, 삼각 부등식 푸는 문제다, 그냥. 자, 그래서 t는 2x 빼기 3분의 파이라고 두고, 그러면 식은 sin t 이렇게 되고 2분의 루트 3. 자, 이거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 그려서 해석하는 건데 치환시켰으니 범위 뽑아야 되지. 일단 2랑 2랑 2를 곱할 거야. 그러면 0에서 2x에서 자, 그 다음에 2파이 되고 그 다음 빼기 3분의 파이 빼기 3분의 파이 빼기 3분의 파이 할 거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2x 빼기 3분의 파이 t로 적을게. 자, 2파이 빼기 3분의 파이 요렇게. 자, 이게 제한된 범위입니다, 지금. 됐나, 여기까지? 자, 이거 내가 산수 계산 하지 말라 했지. 그래프 그릴 때 이대로 두는 게 편하다. 자, 그러면 이제 좌변과 우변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 똑같이 배운 대로 하면 된다, 그냥. 자, 그러면 x축, y축 딱 그려놓고, 자, 사인 그래프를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자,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T축이죠, 지금 이거는. 됐지? 자, 여기 땡땡땡 여기 있고 여기 땡땡땡 요렇게 있는 상태고, 자, 이쪽도 한 사이클 좀 그립시다. 한 사이클이 아니고 한 칸 이렇게 그릴게. 자, 요런 식으로. 알지? 여기 그릴 안 맞게 그려야 되지. 현재 그림을 그릴 건데 제한된 범위가 어딘지를 다 판단해야 되거든. 자, 참고로 이 3분의 파이는 60도잖아. 그럼 90도를 세 등분한 거지. 이 한 칸 세 등분한 거지. 중에 하나지. 아, 세 등분한 거 중에 두 조각이지. 알겠지? 60도니까 3분의 파이는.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세 등분한 거 중에 두 조각이니까 여기까지 정의가 돼야 되지. 요렇게. 여기 색칠해야 되지. 등호 붙었으니까. 이해됐니? 마이너스 60도 센티미터 가야 된다고. 자, 그래서 여기는 점선 처리할게. 점선 처리할게. 땡땡땡땡땡땡땡 요렇게. 자, 그 다음 여기가 지금 2파이지? 자, 근데 60도 센티미터 돌아와야 되잖아. 그럼 3등분한 거 중에서 두 조각일 때 돌아와야 되거든. 그럼 여기가 땡땡땡땡 해서 여기까지거든. 요렇게까지. 여기는 등호가 없으니까 비워줄게. 됐니? 그리고 구조적으로 지금 여기 높낮이가 똑같은 거 알겠지? 이 상황이어야 된다는 거. 알겠니? 자, 여기는 점선 처리해서 적을게. 점선 처리해서. 요렇게 되는 거야, 이 상황이. 이해됐어? 실제 그림은 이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까지의 그림을 그린 게 좌변의 그래프를 그린 거야. 됐어? 그 다음 우변의 그래프를 그릴게. 너네 알다시피 2분의 루트 3인 거는 60도일 때지? 됐지? 그러면 60도니까 세 등분한 거 중에서 여기거든. 대충 약간 위쪽에 좀 너무 가운데 하지 말고 여긴 거야 그냥. 됐어? 이렇게. 자, 이 문제도 좀 쉬운 문제예요. 왜냐면 여기를 상세하게 알 필요가 없는 문제였긴 했어. 얘도. 왜냐면 이쪽에서만 놀 거니까 어차피. 근데 어떤 문제는 이 끝처리를 좀 잘해야 되는 문제가 있다. 까다로운 거는. 자, 그러면 여기 땡땡땡땡, 여기 땡땡땡땡 하고 뭐 당연히 여기 알지만 60도잖아. 여기 2분의 3, 아 여기 2분의 파이. 뭐라고 3분의 파이. 헛소리하고 있네. 그 다음 여기가 3분의 파이 센티미터지. 그럼 여기가 3분의 파이 센티미터겠지? 파이에서 3분의 파이 센티미터 돌아와야 되겠지? 그럼 3분의 3파이 빼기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2파이. 여기가 3분의 2파이 됩니다. 여기 좌표가 각각 구해졌다. 됐나? 자, 이제 부등식 일자. 검정색이 파란색보다 위에 그려져야 된대. 검정색이 파란색보다 위에 그려지는 건 여기지, 여기 지금 여기 됐지? 여기. 그럼 여기를 범위로 적어야지. 자, 따라서 3분의 파이에서 자, 그 다음에 t 이렇게 적고 여기가 3분의 2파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 됐나 여기까지? 근데 우리 t 범위 구하는 게 아니고 지금 x 범위 구해야 되는 거잖아. 당연히 치환시킨 거 돌려줘야지. 그러면 3분의 파이에서 t는 아까 전에 2x 빼기 3분의 파이 였거든. 자, 그래서 이걸 풀어줘야 된다. 자, 더하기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더하기 3분의 파이. 그러면 3분의 2파이 여기 2x 여기 더하기 3분의 파이니까 3분의 3파이니까 파이 되나 이렇게 됐지? 그 다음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곱해야지. 자, 그래서 3분의 파이에서 x 그리고 여기도 2분의 1 곱해야 되지. 2분의 파이. 자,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 자, 이게 최종적으로 답이 될 겁니다. 이해됐나? 알지?